지금 시간은 열 시 정도고요. 여기는 니조역. 어? 지금 버스 타고 그 기모노 렌탈하는 곳이랑 장어덮밥 그쪽을 갈게요. 버스 처음 타봐가지고 조금, 조금 무섭다. <laughs> 다른 사람들처럼 탈게요. 그러면 되겠지. 버스는 뒤로 탑니다. 그리고 앞에서 내릴 때 돈을 댑니다. 오늘 제가 기, 기모노 빌릴 곳은 여기입니다. 밖에 날씨가 아주 좋아요. 짜잔. 기모노 입었습니다. 신나다. 예쁘죠? 내 머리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카레집에 들어왔어요. 저는 비프 그거랑 그리고 망고 어쩌고 시켰습니다. 먼저 나온 망고 어쩌고. 그리고 여기 제가 와서 찾아본 건데 구글 평점이 높더라고요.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흑미밥에 비프 카레. 이거 망고 맛있어요. 살짝 망고 라씨 느낌이네요. 카레가 엄청 묽어. 음! 거리가 진짜 예뻐요. 옛날 모습의 일본이 딱 보입니다.
살짝 인사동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기요미즈데라 입구입니다. 예쁘다. 앞에서 무슨 졸업사진 찍나봐요. 교토타워가 보이네요. 오늘 구름 완전 예쁘죠? 기요미즈데라 여기는 꼭 와보세요. 풍경이 너무 예뻐요. 바닐라 and 말차 당고 삼백오십 엔입니다. 연기 풀풀 나요. 아, 음, 맛있어. 음, 편의점 당고보다 백 배 맛있다 진짜. 쫀득쫀득해가지고. 그냥 떡에 간장 맛이에요. 이제 기요미즈데라에서 나왔고요. 어느 정도 사진 다 찍은 것 같아서 이제 렌탈샵에서 반납하고 교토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히려 이 머리가 기모노보다 이 옷에 잘 어울리는데요. 그쵸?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교토 가는 버스. 머리 예쁘죠? 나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긴 간사이 공항 일 터미널이고, 아, 이 터미널, 아, 네, 이 터미널 가는 길에 잠깐 앉아있어요. 음.
편의점 가보면 다 한국인밖에 없더라고요. 이 터미널 버스를 타고 이제 피치항공 타는 곳으로 갈게요. 피치항공 역에서는 진짜 할 게 없고요. 면세도 별로고, 근데 가차는 되게 많아요. 남은 동전 여기서 쓰라네요. 어, 너무 귀여워가지고. 자, 뭐가 나왔는지 볼까요? 귀여운 강아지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한번 해볼게요. 고양이 너무 좋으니까. 솔직히 얘나 얘 뽑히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좋아해요. 갈색만 아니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오! 이거 너무 귀엽잖아. 아이스크림. 잘 뽑았다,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는 언니 주거나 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너무 귀엽죠? 짠! 빼앗긴 러쉬 바디 스프레이. 크크. 크크. 오늘 두 개 안 사서 다행이에요. 근데 사만 오천 원 날라가다니. 하, 이건 그냥 버립시다. 안녕. 추워. 비행기 탑시다. 오늘 도착 안 돼서 다행이다.